으로 넘어가요.
자, 해봅시다. 기본 9-4 보시면 1번 P라고 하고 식이 하나 주어져 있어요.
그럴까요?
X제곱 플러스 4xy 플러스 4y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요. 자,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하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를 인수분해 하래요. 자, 2차식이 주어지고 인수분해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복잡한 식이 인수분해가 안 돼. 공식이 없어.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이 2차식에 는 0을 붙여서 방정식으로 풀게 되면 무조건 근이 나오죠? 두 근.
네.
맞아요?
네.
두 근이 나와요.
네.
그러면 얘 2차식은 0에서 이렇게 알파, 베타 두 근이 나오려면 이 2차식이 어떤 형태가 돼야 된다? x-알파, x-베타의 곱은 0이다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고 그러면 알파, 베타가 두 근으로 나온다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눈에 인수분해가, 그리고 이 알파, 베타를 구하는 건 사실 이 2차식이 인수분해가 안 돼도 우리가 방정식의 무조건 절대 공식 뭐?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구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2차식을 방정식으로 쓰게 되면 근은 어떤 경우에든 구할 수 있거든요. 그지? 그래서 한 번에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오히려 역으로 근을 먼저 구하고 그걸 넣으면 0이 되는 두 1차식의 곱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역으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라는 게 뭐냐면 주어진 이 P의 식을 여기 는 0이 붙어있다라고 생각해서 방정식이라고 생각하고 뭐를 하는 거예요? 근의 공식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근의 공식을 통해서 얘가 0이 되는 두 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걸 만족하는, 그죠? 두 근이 나오면 그 두 근을 이용해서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된 형태를 써보자 라는 거죠. 그럼 써볼까요? 일단 그러려면 이거 뭐부터 해야 될까요? 정리부터 해야 돼요. 내림차순으로. 자, P의 식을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보면 x제곱 하나 있고요. x의 1차 항은 여기 두 개 있네요. 따라서 2로 묶어서 2y-1x 쓰고요. 4y제곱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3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이걸 는 0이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이제 해를 구해봅시다.
그죠?
어떻게 하죠? 근의 공식 해서 해보래요. 근의 공식 씁시다. x는 자, 1차의 계수에 2가 곱해져 있으니 짝수근의 공식 쓰시면 되고요. 짝수근의 공식은 a분의, 그럼 1이죠? 분모 쓸 필요 없고요. 1분의, 그래도 쓸까요? 헷갈리니까. 그 다음 1차의 계수가 2가 곱해져 있으면 이거 나누고 남은 거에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풀마 루트 2 나누고 남은 애의 제곱 마이너스 2차 상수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정리해 볼게요. 자, 루트 안을 먼저 정리하시면 4y의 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1 마이너스 4y 플러스 4y 플러스 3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예쁘게도 루트 안에 y는 다 사라지고요. 1 플러스 3 루트 4만 남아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1 풀마 루트 4 2 이렇게 남겠죠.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풀마 뒤에가 숫자로 계산 가능한 숫자로 나오는 경우는 하나씩 하나씩 나눠서 실제 계산을 해주셔야 되고요. 마이너스 2y 플러스 1 플러스 2를 계산하면 플러스 3, 마이너스 2y 플러스 1 마이너스 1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P를 2차 방정식으로 풀었을 때 나오는 두 근은 마이너스 2y 플러스 3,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두 근이 나왔을 때 이걸로 다시 인수분해를 하기 좋은 형태는 뭐냐면 이쪽 한쪽이 0이 되게 다 모아서 넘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은 0이 되고 x 플러스 2y 플러스 1은 0이 되니 이것도 0, 이것도 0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얘네들이 곱하면 돼요, 그냥.
네.
따라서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 x 플러스 2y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쓰시면 이렇게 복잡하게 주어진 2차식을 인수분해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따라서 는 0만 마지막에 지워주시면 돼요. 왜냐면 애초에 는 0이 없이 식만 주어진 거였는데 이런 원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 방정식의 개념으로 푼 거라서 마지막에 저것만 지워주시면 됩니다.
네. 원리고사에서 저런 거 는 0 쓰면 틀려요.
이건 안 나와요. 이 전까지 우리 근과계수 관계 쓰는 것만 나와요.
아.
이건 안 나와요. 네, 이걸 지금 하고 나오면 안 되지 않겠어요? 선생님이 그럼 너무 노양심이죠?
자, Q도 보실게요. x제곱 플러스 4xy 플러스 3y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8y 플러스 k가 xy에 관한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자, 얘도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해보면 마지막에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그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인수분해되는 걸 한 방에 찾을 수 없으니 얘가 방정식에 쓰인다면 이라고 생각을 해서 두 근을 구하는 근의 공식을 하시면 돼요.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하시면 x제곱, x항이 이렇게 두 개니까 2에 2y 플러스 1x 플러스 3y제곱 8y 플러스 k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가지고 근의 공식을 쓸 건데요. 역시나 1차항의 계수에 2가 곱해져 있어서 짝수근의 공식을 쓸게요. 자, 그러면 2차항의 계수 분해, 1분해니까 쓸 필요 없고요. 1차 항의 계수에서 2를 나누고 남은 애를 몽땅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역시 1차에서 2를 나누고 남은 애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아니고 그냥 ac. 그래서 3y제곱 8y 플러스 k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이걸 정리해서 이 루트가 이런 식으로 y에 대한 1차식으로 간단하게 나와야 x는 무슨 y다 해서 이렇게 넘겼을 때 xy 들어간 이쁜 1차식이 나오죠? 맞아요? 그럼 이 루트가 사라져야 돼. 자, 그럼 이거 정리해 볼게요. 4y의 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1 마이너스 3y제곱 마이너스 8y 마이너스 k 이렇게 돼요. 그러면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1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네요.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안 사라지죠? 루트 없어져야, 루트가 없어져야 루트가 없는 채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y 계산해서 x와 y만 남는 형태가 되거든요. 자, 루트 없애줘야만 해요.
완전 제곱식.
그렇지. 따라서 지금 얘가 사실은 이렇게 루트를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루트가 소거되기 위해서는 이 안에 있는 식이 뭐가 되면 된다? 완전 제곱식이 되면 됩니다.
안돼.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는 걸 지금 2차랑 1차는 다 있으니까 k, 1-k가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네?
4, 4.
4 플러스 4가 돼야 되죠?
아니, K가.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뭐라고요? 판별식이 0이 돼야 된다고요. 요거 해서 K값 구하셔도 돼요. 뭐 근데 우리가 완전 제곱식은 잘 아니까. 그래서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쨌든 1-k가 결국은 4가 돼야 된다가 나와서 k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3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근의 공식을 쓰더라도 조건상 루트가 없는 상태가 되려면 루트 안이 전체 제곱의 형태가 돼야 된다. 이런 원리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하나 넘겨보시면 기본 9-5까지는 간편한 내용이니 얼른 해볼게요. 자, 9-5는 이제 보다 수월한 내용이 나옵니다.
한 2시간 된 것 같아.
선생님 안 끝났어요?
네, 안 끝났어요.
한 2시간 된 것 같은데.
그렇죠.
몇 분 남았는지 말해주실 수 있나요?
10분? 자, 1번 루트 3 마이너스 2와 루트 3 플러스 2를 두 근으로 가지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
그렇게 많이 남았다고.
그러면 얘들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따로 언급이 안 됐으면 그냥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
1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얘를 두 근으로 가지는 2차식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의 형태가 되겠구나. 자, a, b만 구하면 되는데 두 근을 아니까 이거 a, b 구할 때 어떻게 하시면 돼요? 뭐 이용하시면 돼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여기서 이용하시면 되죠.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되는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마이너스 2와 루트 3 플러스 2의 합을 하면 뭐가 된다?
이루트
마이너스 A
그렇죠. 2루트 3이 맞고요. 이게 뭐가 된다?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a가 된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루트 3이다가 되고요. 두 근이 되는 루트 3 마이너스 2와 루트 3 플러스 2를 곱하면 누구와 같아진다? 두 근의 곱은?
맞아.
B. 그렇죠. 1차분의, 여기 2차 계수분의 상수 b가 된다. 합을 할 때만 이거분의 이거에서 마이너스, 곱을 할 때는 그냥 이거분의 이거. 따라서 b는 3 합차하면 3 빼기 4니까 마일이 되겠죠.
마일.
따라서 식을 온전히 쓰셔야 돼요. 2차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구하기 위해서 처음에 설정해 놓은 이 식에 구한 AB를 넣어서 완성해서 써주셔야 돼요. 따라서 x제곱은 마이너스 2루트 3 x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방정식이라고 하면 이 끝에 는 0이 있으면, 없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죠.
그래서 워커 오다가 켰어요.
오호! 자, 2번.
2 마이너스 루트 3을 근으로 가지고 계수가 유리수다. 자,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루트를 포함하는 한 근이 주어졌는데 여기에 계수가 유리수래요. 자, 원래 식에 있는 계수로는 루트를 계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다 유리수니까. 그런데 한 근이 루트가 나왔다는 건 무슨 공식 썼다? 근의 공식 썼다.
근의 공식.
근데 근의 공식은 루트 앞에 뭐가 세트다?
풀마.
풀마가 세트다. 따라서 여기 앞에 마이너스 하나 있으면 나머지는 플러스인 게 무조건 있어야 된다.
플러스.
유리수에서 무리수근이면 무조건 풀마가 세트. 따라서 두 근이 2 마이너스 루트 3과 2 플러스 루트 3이 됐으니까 아, 2차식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다 라고 한다면 두 근 아니까 역시 근과 계수와의 관계 써서 2 마이너스 루트 3, 2 플러스 루트 3이 2차분의 1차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a다.
A는 마이너스 4.
그렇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가 나오고요. 두 근의 곱이 얼마다? B다. 따라서 b는 얼마다? 4 빼기 3, 1이다. 그러면 2차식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렇군요.
네.
네.
자, 3번. 3번은 2 플러스 i가 한 근인데 계수가 실수래요. 자, 그럼 똑같아요. 계수가 실수면 계수들만 가지고는 허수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럼 저 i는 뭐 계산하다가 근의 공식의 루트 계산하면서 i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죠? 따라서 실수 계수 조건에서 i가 나오는 허근이 나왔다는 건 근의 공식 썼다는 얘기고요. 그죠? 근의 공식도 역시 요 i가 어쨌든 루트 마이너스 1, i도 루트 값이기 때문에 근의 공식에서 루트 나왔어. 그럼 앞에가 무조건 풀마가 세트, 그죠?
네.
맞아요? 따라서 여기에 켤레인 2-i가 무조건 같이 세트인 거예요. 실수 계수에선 허수 두 개가 켤레가 무조건 세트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두 근이 2 플러스 i와 2-i가 된 거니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라고 쟤네 두 근이 나오는 방정식을 놨을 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 얼마예요? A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 다음 두 근의 곱 2 플러스 i 곱하기 2 마이너스 i를 하면 두 근의 곱 b가 된다. B는 얼마?
b는 얼마?
그거 5.
5. 그렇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 그쵸? 그래서 i의 순환 당연히 아셔야 돼요. I 제곱은 마이너스 1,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 i의 4제곱은 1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얘가 돌고 돈다 계속.
오메가는요?
그래서 i의 4의 배수에서 뒤에 남는 값, 여기에 뭐 n이 남으면 얘는 앞에 4의 배수는 버리고 남는 만큼만 n제곱을 한 것과 같다. n이 될 수 있는 값은 0, 1, 2, 3이 가능하다. 그래서 0일 때, 1일 때, 2일 때, 3일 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식을 완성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0이다 라고 2차식을 쓸 수 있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아요. 네. 그쵸? 오! 이거는 좀 우리 요번에 선생님이 근과계수의 관계 낸 거랑 좀 관련이 있으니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거의 근과계수의 관계네요. 자, 기본 6번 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1은 0이 두 근을 알파 베타로 가진대요. 자, 이렇게 2차식과 두 근을 같이 주면 기본적으로 뭐 해야 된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
계수와의 관계.
그러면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다?
4.
4. 그렇죠. 2차분의 1차의 마이너스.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얼마다?
1.
L.
1. 2차분의 상수. 자, 그러면 봅시다. 이걸 가지고 1번 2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플러스 2 베타를 두 근으로 가지는 2차 방정식을 구하자. 그럼 역시 마찬가지예요. 구하고 싶은 2차 방정식을 두 근의 관계를 가지고 구할 거니까 일단은 이렇게 임의로 만들어 놓습니다. 자, 이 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 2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2베타니까 일단 어쨌든 두 근에 뭘 해요? 합을 합니다. 이거 두 근에 합하면 3알파 플러스 3베타겠죠? 맞아요. 이게 뭐가 된다고요? 주어진 2차식의 근이니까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알파, 베타를 가지고 계산하는 건 문제 조건에서 준 요거를 가지고 이제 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좌변에 3을 묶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3, 4, 12가 마이너스 a, a는 마이너스 10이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b를 구하기 위해서 b는 두 근의 곱과 연결이 있으니 문제에서 준 두 근을 곱합니다.
얘는 1차분의 상수 b. 그래서 하시면 2알파 제곱 플러스 4알파 베타 알파 베타 플러스 2알파 베타 제곱은 b다가 돼서요. 2로 묶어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그 다음 5알파 베타 계산하시면 돼요. 자, 두 개의 합과 곱을 알면 제곱의 합은 당연히 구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이거 제곱 마이너스 2니까 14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다 넣고 계산하시면 돼요. 2 곱하기 14는 28 플러스 알파 베타는 1이니까 5 하시면 얘는 33이 나오고 얘가 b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2차식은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3은 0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일정한 합과 곱을 만드는 알파 베타를 가지고 그 알파 베타의 변형된 형태를 가지고 다시, 그지? 두 근의 합 곱을 할 때 합 곱해서 나오는 애들을 정리해서 이 합과 곱을 대입할 수 있는 모양으로 만드시면 돼요. 자, 2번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분의 1, 그 다음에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분의 1이 두 근이다. 자, 그럼 역시 얘들을 두 근으로 가지는 2차식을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분의 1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분의 1이 돼요. 그럼 여기서 연관 있는 건 요거 두 개를 묶고 그 다음에 같은 형태인 분수끼리 묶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근의 합이 되는 건 마이너스 a겠죠. 해보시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되고요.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인데 이거 어떻게 계산해요? 이렇게 분모에 문자 들어가 있는 건 뭐부터 한다? 무조건?
통분.
통분. 그렇죠. 얘 통분하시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예요. 그러면 우리가 제곱의 합은 구해놔서 14인 걸 알고요.
4.
얘는 1분의 4니까 4가 돼서 18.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하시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분의 1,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분의 1에서 전개합니다. 그럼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두 개의 제곱의 곱은 제곱을 묶으면 이렇게 돼서 1, 두 개의 합은 4, 여기는 1분의 1, 1, 그러니까 6은 B. 따라서 주어진 식은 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6은 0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죠?